화인에서 제트의 신작 두 점을 입수했다고 하는데 왜 이번 전시회에서는 한 작품만 전시하신 건가요? 나머지 한 작품은 추후 전시회에서 보여줄 계획이신가요?
두 점이요? 그 소문이 사실이라면 화인에서 진작 대대적으로 홍보를 했겠죠? 이래서 소문이란 건 믿을 게 못 된다니까요.
얼마 전 화인에서 화가 제트의 작품을 대거 매입했다고 하는데 예술품 시장에도 진출할 생각이신가요? 일전에 유 본부장님과 관련해 예술품 시장을 컨트롤할 계획이다라는 보도가 나갔었는데 해당 내용에 대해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그림 구매는 제 개인적인 취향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림 몇 점 산 걸 대거 매입이라기엔 너무 거창하죠. 다만 화인은 예술 분야에 소홀한 적이 없습니다. 추후에도 예술품 시장에 지속적으로 투자할 생각입니다. 아무리 유명 화가 제트가 직접 그림을 가르쳐준다고 해도 휴대폰을 던질 정도로 감격할 건 아니잖아요? 남봉꾼의 회계일까 아니면 즉흥적인 결정일까? 공개적으로 예술시장에 개입할 것을 선언한 유신우. 혼자만의 힘으로 미림시 예술품 시장을 어지럽혀 예술 투자 시장 전망 걱정돼. 꽤 흥미로운 타이틀이네요. 그 재미있는 이야기의 주인공이 나일 줄은 몰랐지만요. 적이 워낙 많아서요. 대중을 선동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꼭 있더라고요. 그래도 유언비어는 시온 씨가 잘 해결하고 있으니까 크게 걱정할 건 없어요.
새로 오픈한 갤러리를 대대적으로 홍보할 생각이거든요. 갤러리 협회에도 정식으로 입회를 신청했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조심해야죠. 네, 전엔 얘기 안 했는데 그림 그려 번 돈으로 나만의 갤러리를 오픈했어요. 화인 예술펀드와 유서밋 프로젝트를 관리하고 있긴 하지만 형 명의로 진행되고 있거든요. 내 명의로 된 건 이 갤러리가 유일해요. 무슨 생각해요? 왜 갑자기 말이 없어요? 그냥 갤러리와 예술품 경영센터로 구성된 사회단체라고 보면 돼요. 모르는 게 일반적이죠. 하지만 갤러리 측에서 보면 협회에 가입한다는 건 자격을 입증받았다는 뜻이죠. 게다가 갤러리 협회는 정기적으로 학술 교류와 공동 전시회 같은 이벤트를 주최하니까 갤러리의 인지도도 높일 수 있어요. 협회에 가입하는 건 쉽지 않아요. 좋은 작품들도 갖고 있어야 하고 인맥과 자금도 필요해요. 모처럼의 휴일인데 일 얘긴 그만 접어둬요. 오늘은 뭘 그리고 싶어요? 날 그리고 싶어요? 전혀요. 누나가 그려준다는데 기뻐해도 모자랄 판이죠. 인체 구조는 그리기 어려우니까 일단 캐릭터부터 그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비웃은 거 아니에요. 그냥 누나 보니까 예전에 그림을 막 시작했던 때가 떠올라서요. 아니요. 그런 말 한 적 없거든요. 그냥 귀여워서요. 아, 집중력 흐트러지면 안 되는데. <laughs> 봐요. 여긴 이렇게 해야죠. 쉿, 누나. 그림 그릴 땐 집중해야 돼요.
물론이죠. 난 프로니까요. 이 그림 잘 간직해요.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귀한 거니까. 침대 옆에 걸어둬요. 그럼 매일 아침 깨어나자마자 처음 보는 사람이 나일 테니까요. 침대 옆에 걸어둬요. 그럼 매일 아침 깨어나자마자 처음 보는 사람이 나일 테니까요. 누나, 얼굴 빨개졌어요. 네, 어때요? 맞아요. 나예요. 네, 어린 시절의 추억이에요.
신우, 안에 있습니까?
화인의 서하늘 이사님이신데 성격이 좀 까다로우신 편이에요.
아저씨? 어떻게 오셨어요?
왜? 난 오면 안 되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언제든지 오셔도 돼요. 참, 아저씨. 이분은 테미스 변호사 사무소의 변호사님이세요. 전에 절 도와준 적이 있는데 혹시 기억하세요? 변호사님, 여긴 화인그룹의 서하늘 이사님이세요. 제 아버지의 오랜 파트너시죠.
<laughs> 변호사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먼저 가요.
서 이사님은 유씨 가문과 사이가 꽤 좋습니다. 어렸을 때 작은 도련님을 보살피기도 했거든요. 네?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정말 도련님을 잘 아시네요. 도련님께서 변호사님을 신뢰하고 뭐든 털어놓으시는 이유가 있군요.
난 네가 무슨 생각인지 도통 모르겠구나. 예술 펀드 쪽도 실질적으로는 네가 관리하고 있잖아. 명의는 신성이로 되어 있지만 그런데 넌 매체에서 널 뭐라고 떠들어대는지 봐. 예술품 시장을 컨트롤한다. 형을 존중하지 않는다. 온통 이런 말들 뿐이잖니. 네 평판은 조금 더 신경 쓰이지 않는 것이야? 신우야, 너희가 우애 깊은 형제라는 건 내가 누구보다도 잘 알아. 하지만 넌 화인의 본부장이야. 하, 네 형의 평판이 너보다 좋아봤자 너한테 득될 게 없어. 회사 프로젝트 말고도 회사 내부 사람들에게도 신경 좀 쓰거라.
괜찮아요. 아저씨 성격이 그래요. 뭐든 직설적이시죠. 아저씨는 날 위해 그러시는 거예요. 화인을 맡은 지 얼마 안 된 지금 예술시장에 손을 뻗는 건 솔직히 모험이거든요.
내가 화인 내부에서 형보다 신망이 높지 않은 것도 사실이고요.
증거 이리 주세요. 그러면 아는 수집가랑 화가분들 통해서 유신성 씨 이미지를 망가뜨려주죠. 아무래도 일면식도 없는 유신성 씨보다는 본부장님한테 더 마음이 가네요. 다 거짓이었어도 오래 보면 정든다고?
닥치라고!
타인의 시선이나 평가를 신경 쓰지 않는 편이긴 해요. 하지만 그건 화인의 직접적인 영향이 없는 상황에서나 그렇죠. 화인의 불리한 유언비어를 날조하는 사람은 절대로 두고 볼 수 없어요. 하지만 아저씨가 마지막에 했던 말에 정신이 드네요. 이 평온한 일상이 언제까지 유지될지 모르겠어요.
작은 도련님, 인터넷에 올라온 글은 홍보팀에 처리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갤러리 협회 쪽도 알아봤습니다. 이사 대부분은 저희의 입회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협회의 명성에 흠이 될까 걱정하는 이사도 몇 명 있습니다.
돈에 굴복했다는 말을 들을까봐 두려운 거겠죠. 어쨌든 내 갤러리에는 실력파 화가들이 꽤 있고 협회에 자금을 지원할 수도 있으니 거절할 이유는 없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경찰에서 방금 연락이 왔는데 아직도 임재영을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
아직도요? 누군가 배후에서 도와주고 있는 게 아니라면요. 그러길 바라야죠. 하지만 어쩐지 안 좋은 예감이 들어요. 시온 씨, 당분간 화인 예술펀드와 뉴서밋 프로젝트 쪽을 예의주시해줘요.
알겠습니다, 작은 도련님.
생각하지 말죠. 어차피 올 건 오게 돼 있으니까요. 다른 그림도 그린 게 있는데 한번 볼래요?
이거 봐요. 화인그룹 유신우가 또 실시간 검색어에 올랐어요. 아니요, 이번엔 대형 사고예요. 화인그룹의 뉴서밋 프로젝트 아시죠? 표절로 실형을 선고받은 아티스트랑 계약했대요. 이거 우리 또 한동안 바빠지는 거 아니에요?
하, 누나도 봤나 보네요. 화인 내부 사람에게 조사를 맡기고 싶진 않아요. 화인을 인수한 지는 꽤 됐지만 믿을 수 있는 사람은 몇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혼자 조사해 보려고요. 사건의 배후에 대해서요. 누나는 고마워요. 누나가 도와준다니까 안심이 되네요. 지금 바로 회의 들어가야 돼서 구체적인 건 저녁에 집에 돌아가서 얘기해요.
내가 뭐라 했어? 그것 봐라. 이제 어떡할 거야?
아저씨, 진정하세요.
이런 상황에 진정하라고? 베일에 가려진 제트 신작을 전시한다고 대대적으로 홍보하는 바람에 유화협회 이사까지 출동해 진위를 가리게 했지. 그 다음엔 각 플랫폼에 네가 예술품 시장을 컨트롤할 생각이라고 보도가 나왔어. 지금은 또 뉴서밋 프로젝트에 표절한 범죄자까지 계약시켰다고 하더구나. 그것도 제트의 그림을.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이 상황에서 어떻게 진정할 수 있겠어?
그 아티스트의 일은 제가 경솔했어요. 정보가 새어나가지 않게 잘 통제했다고 생각했거든요.
세상에 영원한 비밀이란 없는 법이야. 또 하필이면 제트의 그림을 표절하다니. 이제 전에 전시된 그림의 진위를 의심하는 사람이 나타나겠지.
아저씨, 걱정 마세요. 최대한 빨리 해결해서 화인의 누가 되지 않게 할게요.
그러는 게 좋을 거다. 일이 더 커지면 그땐 네가 직접 이사회에 해명해.
이사들은 어떤 입장인가요?
이명은 쪽은 그나마 중립을 지키고 있어. 이명은과 친분 있는 자들도 사태를 관망하고 있지. 하지만 오준철 쪽은 그는 줄곧 너를 인정하지 않았잖아. 지금 또 네 형이 돌아와야 한다고 떠들고 있어. 신우야, 너도 이제 다 컸어. 화인이라는 무거운 짐을 짊어질 때가 됐단 말이다.
작은 도련님, 죄송합니다. 제가 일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시온 씨 탓 아니에요. 이번 상대는 딱 봐도 준비를 단단히 했거든요. 일단 홍보팀에 연락해요. 그쪽의 계획을 들어보죠.
최후의 수단으로 게시글과 보도들을 삭제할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아니요. 게시글을 삭제하는 건 안 돼요. 게시글은 나도 봤어요. 그럴듯하긴 하지만 실질적인 증거가 없죠. 지금 우리를 예의주시하고 있는 눈들이 많아요. 게시글을 삭제하는 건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격밖에 안 돼요.
화인은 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거지? 이슈를 묻으려고 해도 원 게시글이랑 조회수가 높은 보도만 삭제하는 건 좀 아니잖아.
게다가 사람들의 불만도 더 커져서 지금 여기저기 공유되는 바람에 오히려 일이 더 커졌어.
유신우, 20살 정도라 했나? 역시 노련하지 못하네.
누명일 수도 있어. 실질적인 증거는 아직 없잖아.
못 봤어? 그 제보자가 리스트를 공개했잖아. 유신우 명의의 갤러리와 계약한 아티스트들의 인적사항이래. 그 리스트에 진짜 정찬택이란 사람이 있더라고. 상세 정보는 모자이크로 처리했어도 사진이랑 이름은 나와 있어.
유신우 명의의 갤러리? 아, 그 뭐더라? 뉴서밋 프로젝트?
뉴서밋 프로젝트는 아니고 그건 유신성이 설립한 프로젝트야.
아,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네.
미안해요. 많이 기다렸죠? 회의 방금 끝났어요. 봤어요. 그래서 갤러리 인사팀장한테 확인해봤는데 갤러리의 인적사항 서류가 확실하대요. 내일 갤러리에 직접 가서 조사할 생각이에요. 같이 갈래요? 그럼 내일 아침에 집으로 데리러 갈게요.